주악에 맞추어 묵도하심으로 세 단체 원래 예배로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묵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복된 날 복된 시간 주시고 세 단체 원예배로 주님께 영광 영광 돌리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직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개정 449장 도합 379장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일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겁없이 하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던 슬픔 위로하며 주가 사랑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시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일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포기하는 것을 주께 드리며 크신 사랑을 깨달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서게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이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의 힘을 얻어 말씀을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부회장 이윤 목사님 예배를 위해서 대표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으로 빛으로 생명으로 오신 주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칠흑 같은 어두운 세상에 오셔서 인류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 담당하사 6시간 동안 몸보려 피 흘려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아낌없이 쏟으시고 생명 주실까지 인류를 사랑하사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에게 그의 보배한 피로 죄악에서 질병에서 가난에서 저주에서 죽음에서 구원받게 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부활의 참 소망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하시고 하늘 백성들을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히사 천년 동안 왕노릇 하도록 축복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 감격하여 오늘도 생명 얻게 축복하시고 저의 보혈의 피보험을 의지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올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경찰 새 선교의 세 단체가 9월 예배로 영광을 돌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받아주시고 저희들에게도 한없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영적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영적 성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영적인 풍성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고 바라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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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경찰 선교회 세 단체를 축복하시고 지금까지 성령으로 이끌어 주셨사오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세우신 회장 목사님 박진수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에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능력과 지력과 체력과 물력을 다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 세 단체를 이끌고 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우리 회원들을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기쁜 마음으로 성령으로 하나 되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아버지 나라를 확장하여 나가는데 아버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귀한 회원들 되도록 성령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고 바라오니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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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이 나라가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너무나 어지러운 가운데 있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풍파를 잠재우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셔서 이 땅의 어둠 악한 세력들이 예수의 피로 굴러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나라가 참으로 안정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회복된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바라오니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당에 세우신 귀한 종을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그 말씀이 능력이 되고 생명이 되고 불이 되고 불화살이 되는 능력의 말씀 되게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마음을 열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으로 듣고 성령으로 깨달아 마음의 신비에 새기고 머리에 입력되게 도와주셔서 복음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맡겨진 남은 아버지의 복음의 사명 아버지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셔서 복음의 도와 십자가의 도와 진리의 도와 구원의 생명의 도 사랑의 도를 증거하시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하시고 주여 축복하여 주셨소서.
아멘.
예배 시중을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우리 아버지 영광으로 받아 주셨소서. 감사를 드리며 알파 오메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서기 정하나영 목사님 에스라서 10장 2절로 4절 15절 말씀 봉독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에스라서 10장 2절에서 4절 말씀과 15절 말씀을 제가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드대가 그들을 돕더라.
아멘.
아멘.